어, <clears throat> 곶자왈에 대해서 최근에 주민들의, 제주도민들의 관심이 많이 높아지고 있는 건 다행스러운 일입니다. 우리가 항상 귀중한 것은 있을 땐 잘 모르고 없어질 때쯤 되면 귀중한 걸 압니다. 없어지고 나면 더 귀중한 걸 알고 아쉬워하는데, 어, 최근에 어, 곶자왈이 예, 매매가 되고 훼손되는 거에 대해서 걱정하는 사람들이 많다는 것은 예, 오히려 예, 좀 늦은 감이 있지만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. 저희 재단에서는 일차적으로는 주민, 어, 도민들로부터 성금을 받아가지고 그걸로 곶자왈을 사서 예, 보존하는 그런 일을 하고 있습니다. 어, 지금까지 약 백육십억이라는 돈을 모았고 그 중에 백억 원 정도의 돈을 들여서 예, 곶자왈 토지를 여기저기 매입해서 보존하고 있습니다. 예, 나머지 육십억은 매입 대기자금으로 가지고 있고요. 근데, 어, 그 일을 하면서 느끼는 것은 어, 사유지 곶자왈을 이렇게 매입을 해서 보존하는 것이 과연 우리가 할 일의 전부인가 하는 거에 반성을 많이 합니다. 즉 뭐냐면, 예, 곶자왈은 그 소유주가 꼭 바뀌지 않더라도 지금 갖고 계신 분이 그 곶자왈을 갖고 있더라도 그 가치를 알고 그거를 예, 있는 그대로 보존하면 그 자체가 주위 많은 사람들을 기쁘게 하고 행복하게 하는 그런 예, 일종의 공공재입니다. 그래서 예, 곶자왈을 그냥 가지고 있음으로써 그 소유주에게도 이익이 되고 주위의 많은 분들한테도 경제적으로 정신적으로 이익이 되는 그런 길을 찾는 그런 연구도 우리가 같이 하고 있고요. 또 그렇게 하자 하는 그런 어떤 이 도민운동도 우리가 앞장서서 예, 벌이고 있습니다. 예, 제주의 우리 후손들이 가지고 있는, 앞으로 가지고 있게 될 유일한 자산은 제주도가 갖고 있는 자연환경입니다. 자연환경이 우리의 먹거리가 될 것으로 저는 분명히 믿고 있습니다. 우리 관심을 가지고 예, 곶자왈 나아가서 제주의 자연환경을 예, 잘 보존하도록 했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